541번 설명하겠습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1이 0이고 분모가 0이니 분자가 0이니 f2도 0이죠. 그래서 1과 1을 두 근으로 가지니 이렇게 쓰고 모르는 건 x 플러스 a라고 놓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미분을 해서 이렇게 일단 해놓으십시오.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대입해서 x-1을 날리고 그 다음에 두 개 남죠. 그래서 이렇게 되고 f'(x) 제곱이 되면 됐죠. 그 상태에서 f'(x) 제곱에다가 이게 0분의 0꼴이 깨져서 대입을 할 거고, 그래서 2-a가 되고 2를 대입하면 요거 요거 없어져서 여기 또 2-a의 제곱이 돼요. 그래서 약분을 해요. 그래서 2-a는 4분의 1이 돼서 a는 2가 나옵니다. 그래서 최종 나와서 f3을 대입해서 구하시면 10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